11장 1에서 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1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1장 1절 말씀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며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듣고 하늘 소망을 갖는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오늘은 성경이 말씀하는 큰 용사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그런 하나님의 큰 능력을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사기 11장 1절에 보니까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으로부터 낳은 아들이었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용사는 강력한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군사 중에 입증된 능한 정사라는 뜻으로 이스라엘의 위기 상황 가운데 구원해낼 하나님이 지명한 자다라는 것을 용사라는 단어를 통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입다 사사뿐만 아니라 큰 용사라고 호칭을 받은 사사는 또 기드온도 그렇게 해당되었습니다. 사사기 6장 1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라고 했습니다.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데 그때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이 두려워서 매우 소심하게 일하며 세상이 볼 때는 전혀 용사 같지 않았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큰 용사다라고 호칭했다라는 겁니다. 마치 여러분 오늘날 상황이라면 회사를 다니는데 윗사람의 눈치를 보고 일을 할 정도로 굉장히 부족한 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큰 용사다 부르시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씀하는 큰 용사는 세상과 다르며 오히려 보이는 모습이 연약해 보여도 그가 하나님과 관계하고 있으면 성경은 큰 용사다라고 그렇게 여겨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큰 용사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크다, 능력 있다라기보다 이 주님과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스바냐 3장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 3장 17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여기 한글로 보면 전능자라 나오죠. 이 전능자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큰 용사라는 단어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연약하나 그가 하나님 손에서 주의 백성의 구원을 위해 쓰임을 받으면 성경은 그를 큰 용사다라고 여겨준다는 겁니다.
그럼 큰 용사라 불리는 본문의 입다의 이름 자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입다는 여호와께서 풀어 자유케 하신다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입다는 자신의 이름이 지니고 있는 의미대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아 이스라엘을 암몬의 압제로부터 구원하여 자유롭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입다는 태생적으로 큰 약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입다가 기생에게 낳았다고 하는데 이 기생은 몸을 파는 매춘부를 의미합니다. 즉 입다의 모친은 현숙한 여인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천대받았던 부정한 여자였고, 어머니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부정한 여인으로 이렇게 취급당했기 때문에 입다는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의 핍박을 받는 성장기를 거쳐야 했다라는 겁니다. 또한 서자는 이스라엘의 완전한 시민이 될 수 없었습니다. 즉 하나님은 힘이 약한 자를 통하여 힘이 강한 자를 멸하시어 인간의 역사에 나타나지 않는 현상을 통해 결국은 하나님이 일하셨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무엘상 2장 8절에 보니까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을 위해 세우셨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나의 찬양의 내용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가난하고 빈궁한 자를 일으키시고 올리사 이 일을 통해 여호와께서 어떤 분인지 온 세계에 드러내는 일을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는 장면입니다. 입다는 누가 보더라도 가정적으로 사회적으로 버림받은 사람이고 따돌림을 당하는 사람이며 무시받는 사람이었고 소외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경험되는 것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입다를 큰 용사로 세우시겠다는 것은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을 때 하나님 나라의 큰 용사로 그렇게 쓰임 받을 수 있다는 성경 말씀을 통한 우리의 삶에 소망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사사기 11장 2절에 보니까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나 이니 우리 아버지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게 하리라 한지라 라고 합니다. 본문의 입다를 길르앗의 정실 부인의 아들들이 냉혹하게 쫓아냈습니다. 입다가 쫓겨나게 된 이유는 큰 용사로 불릴 만큼 그는 다른 아들보다 부러워할 만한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첩의 아들이었으나 아버지의 기업을 물려받을 가능성이 매우 커서 이로 인해 유산이 나눠질까봐 그런 아들들이 바로 이제 입지가 좁아질 것 같아서 그의 출생의 문제점을 드러내어 내쫓아내버린 겁니다. 즉 입다에게는 태어나서 어린 시절에 전혀 소망이 없는 그런 환경 속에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사기 11장 3절에 보니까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혈연 중심의 사회였던 이스라엘에서 가장 친밀하게 믿고 의지해야 될 자기 형제들의 외면과 배척은 다른 사회에 이주하여 그곳에서 이방인으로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불우한 처지에 놓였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때 잡류가 모였다고 합니다. 이 잡류의 원어적인 의미는 텅 빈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들은 인생의 목적이 없이 그저 주어지는 대로 하루하루 힘들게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표현한 단어입니다. 생활의 기반이 없고 사회로부터 배척을 받았던 잡류들은 용맹한 입다에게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인근 지역을 다니며 암몬을 비롯한 이스라엘 대적들을 약탈했으며 이로 인해서 입다의 명성은 점점 더 높아지고 유명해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입다의 출생, 어린 시절, 능력의 출중함, 잡류들이 모여서 악당을 무찌르는 이 모습이 마치 여러분 우리나라의 고전 소설의 주인공을 닮지 않았습니까? 누구 닮았죠? 바로 홍길동하고 닮아 있습니다. 홍길동도 입다와 같이 서자로 태어났지만 당시 무예가 출중하여 큰 인물이 되는 기상을 가졌습니다. 이후에 가족에게 외면받아 방랑의 길을 떠나고 도적의 소굴의 우두머리가 되는데 입다와 거의 비슷합니다. 홍길동전에 아주 유명한 구절 있죠. 길동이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니라는 그것이 입다에게도 동일하게 가슴에 한탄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성경에 입다와 같은 처지이며 비슷한 부류가 모인 사람이 있는데 바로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22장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여러분 잘 아시지, 다윗은 사울왕의 질투로 인하여 자신의 터전을 떠나 이제 아둘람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그러자 어디 하나 의지할 곳 없는 잡류 같은 텅 빈 사람들이 이 다윗에게로 본문의 입다처럼 그 잡류들이 모이듯이 몰려듭니다. 이들이 아둘람 굴에 모였다고 합니다. 굴이라는 장소는 다윗이 쫓아내는 사울의 높은 궁정과 반대되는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이때 다음과 같은 사람들이 모였다 합니다. 사무엘상 22장 2절 상반절에 보니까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 모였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둘람 굴에 모인 세 종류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바로 이것이 오늘날의 성도의 모습입니다. 먼저 환난당한 자는 외부로부터 가해지는 계속적인 압력을 통해 환난을 당한 자로서 이 사울의 폭정에 시달리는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또한 빚진 자는 고리대금 같은 높은 이자를 갚지 못해 재산을 몰수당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또한 이는 사울의 통치로 말미암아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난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원통한 자는 마음의 고통이 가득한 것으로 마음의 기쁨이 없고 슬픔이 없고 억울함이 가득한 상태인데, 여기 나오는 이 원통이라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 마라라고 불리고 이는 쓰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입다와 그 무리들, 다윗과 그 추종자들이 바로 가족과 사회에서 심한 학대를 당하며 그 마음이 다 무너져서 마라 같은 쓴 인생을 사는 자들인데, 이들이 놀랍게도 그 과정 속에 그 힘든 고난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게 되면 놀랍게도 성경은 영적으로 그들을 큰 용사다라고 칭해주며 실제로 삶 속에 쓰임받았다라는 겁니다. 신약의 이러한 자들이 예수님을 만나자 다음과 같이 쓰임을 받게 됩니다. 누가복음 8장 2절에 보니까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인이라고 하는 마리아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일곱 귀신이 들었다는 마리아는 바로 아까 설명한 마라라는 인생의 쓴맛을 본 사람입니다. 마라라는 이 히브리 말이 헬라어로 마리아거든요. 이 마리아로 인생의 쓴맛을 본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큰 용사로 쓰임받게 된다는 겁니다. 자신의 고통의 상황을 스스로 해결하지 못한 자, 세상에서 자신의 힘으로 살 수 없는 자들이 이 주님을 만나면 새로운 소망을 가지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사무엘상 22장 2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다윗을 우두머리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11장 8절에 보니까 당신이 우리 길르앗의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본문에 바로 입다도 길르앗 장로들로부터 머리가 되었다, 우두머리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의 이 머리라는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는 어떤 공동체의 가장 높은 자를 의미하며 놀랍게도 메시아를 지칭하는 의미입니다. 이사야 9장 6절 말씀이 있는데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이사야 9장 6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는 어깨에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되어 있습니다. 여기 단어는 평강의 왕으로 되어 있는데 원어에는 아까 얘기한 머리, 우두머리라는 뜻으로 이분이 우리의 메시아로 우리를 다스려 줄 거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디 하나 의지할 곳이 없는 자들이 모였으나 그들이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은 친히 그들의 지도자가 되어 주셔서 그들의 궁핍하고 힘든 삶 가운데 구원하시고 이후에 이스라엘을 세우며 하나님 나라의 큰 용사로 되게 하시고 쓰임받게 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무엘하 23장 20절에 보니까 브나야인이 그는 용맹한 일을 행한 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거했던 아둘람 굴 출신 중에 바로 브나야는 나중에 나라의 군대 장관이 되어 나라를 정말로 통솔하는 큰 용사가 됩니다. 여기 브나야로부터 다윗의 용사들 대부분이 아둘람 굴에 모였던 별 볼일 없고 곤핍하며 부족한 사람들이었는데 이웃의 다윗 왕이 다스리는 나라의 큰 용사로 쓰임받게 된 겁니다. 이들이 뭔가를 잘해서가 아니라 심히 부족한 자들인데 예수님을 예표하는 다윗에게 자신의 인생을 의탁했더니 놀랍게 쓰임받았다라는 겁니다. 입다의 태생적인 한계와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입다와 그의 모인 자들을 큰 용사로 칭하며 어둠의 세력을 대표하는 암몬의 나라를 무찔러 이스라엘을 구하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태생적인 한계와 연약함이 있더라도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고 연약함이 드러나더라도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큰 용사가 되시어 주신 은사대로 신명나게 쓰임 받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인생을 살면 살수록 참 연약하고 부족한데 성경의 말씀은 오히려 그런 자리에서도 하나님과 연관된다면, 하나님만을 찾게 된다면 우리를 큰 용사로 칭해 주시면서 그렇게 인도하신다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큰 용사가 되어 주신 은사대로 신명나게 쓰임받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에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태생적인 한계가 있더라도 삶의 한계를 느끼더라도 우리를 큰 용사로 여겨주신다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주님 앞에 크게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혹 우리가